안녕하세요. 대한민국 최고의 토론토 랩터스 전문 채널 랩터스톡의 로이스터입니다. 이번 시간 여름의 패왕이라는 타이틀로 썸머리그 전승을 거둔 토론토 랩터스의 이야기로 구성을 해보았습니다. 랩터스가 썸머리그의 4경기를 모두 승리로 장식하면서 4대0 무패로 마무리 지었습니다. 득실차로 인해서 1번 시드까지 따내면서 플레이오프에 진출한 상태입니다. 일단 랩터스 현역 nba 선수들이 대거 포진되었기 때문에 이 선수들이 활약을 하면서 썸머리그와의 수준차를 여실히 보여줬고요. 확실히 초청 선수들과의 클래스 차이가 있었습니다. 이런 클래스 차이로 인해서 썸머리그의 활약이 곧 정규 시즌으로 이어질 거라고 보기는 어렵지만 그래도 랩터스에게는 여러가지 의미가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랩터스의 썸머리그가 의미가 있었던 이유 설명해 보겠습니다. 왜냐하면 한 선수만 잘한 것이 아니라 여러 선수들이 골고루 잘해줬기 때문인데요. 예를 들자면 매경기 뛰어난 수비로 턴오버에서 우위를 가져갔고 이 뛰어난 수비는 개인의 수비력뿐 아니라 팀이 수비에 대한 이해도가 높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대체적으로 모든 선수들의 경기력이 굉장히 만족스러웠습니다. 루키나 sophomore 모두 포함해서요. 그렇기 때문에 NBA에 가서도 이 이해한 전술을 바탕으로 본인의 역할을 잘 해줄 것이 기대됩니다. 사실 지난 시즌의 랩터스는 랩터스답지 않게 수비력이 굉장히 약했는데요. 이번에 썸머리그 선수들이 굉장히 잘해줘서 다시 반등할 것 같습니다. 멤버들 간단하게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sophomore 선수들입니다. 자말 셰드, 지난 시즌 75경기를 출전한 선수다운 모습을 썸머리그에서 잘 보여줬습니다. 여유있게 경기를 하면서 차원이 다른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10.8득점, 5.3어시스트, 3리바운드, 그리고 1.8스틸을 평균 기록했습니다. 야투율은 사실 좀 많이 아쉬웠습니다. 그치만 백업으로 나서는 선수들을 위해서 출장 시간을 조정할 필요도 있었고요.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쇼케이스를 잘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조나단 모보, 자말 셰드와 마찬가지로 좋은 모습 보여줬습니다. 마지막 경기에서는 휴식을 취할 정도로 기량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검증이 완료된 모습이었습니다. 또 제이미슨 배틀, 정규 시즌에서는 벤치 멤버이지만 여기서는 주전 슈터로서 평균 9.3득점에 3점도 매경기 2개씩 넣었습니다. 주전 슈터로서 그래비티 활용 등에 대한 연습을 했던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썸머리그 정도라면 제이미슨 배틀 선수는 굉장히 위협적인 슈터이기 때문에 해설진도 이 선수의 슛을 주목해야 된다고 많이 언급하더라고요. 마지막으로 언급할 sophomore는 자코비 월터입니다. 평균 15.3득점에 2.5스틸, 0.5블락을 기록했습니다. 덴버전에서는 무려 26득점과 7개의 스틸을 기록했습니다. 사실 자코비 월터가 이번 썸머리그에서는 그렇게 야투율이 좋지는 않았습니다. 평균 13.5개의 야투와 7.5개의 3점 슛 시도로 굉장히 적극적으로 슛을 했기 때문인데요. 성공률에 상관없이 1옵션을 연습해본 것은 굉장히 뜻있는 시간이었다고 생각됩니다.
네, 이렇게 썸머리그를 통해서 1옵션, 자기가 공격을 만들어내가는 연습을 하는 것도 굉장히 성장에 좋은 찬스가 되지 않나 싶습니다. 그리고 비보장 계약자 선수들에 대한 리뷰입니다. AJ 로슨 평균 18.5득점에 야투율과 3점슛 역시 굉장히 뛰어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공격에 있어서는 팀의 에이스로서 확실한 scoring 능력을 보여줬습니다. 반대로 콜린 캐슬턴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부진했는데요. 동포지션에 울리 숑세가 굉장히 맹활약했기 때문에 더욱더 캐슬턴의 부진은 티가 크게 납니다. 로슨이 swingman 포지션의 경쟁이 세기 때문에 밀려나고 방출될 줄 알았는데 이렇게 잘한다면 프리시즌까지 같이 가야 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부터는 루키들에 대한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two-way 계약자로 랩터스에 합류한 척키 헵번 선수인데요. 썸머리그에서 굉장히 부진했습니다. 사실 이 NBA라는 곳이 굉장히 경쟁이 심한 곳이기 때문에 이 로스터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특별한 본인만의 무언가가 있어야 하는데 그걸 보여주지 못했고 계약의 해지가 언제든 가능한 two-way라면 더욱더 본인의 재능을 빨리 보여줘야 됩니다. 7월 8일에 two-way 계약을 맺었다고는 하지만 언제든 더 잘하는 선수가 나오면 이 계약은 해지당하고 다른 선수에게로 넘어갈 수 있기 때문에 헵번 굉장히 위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 리뷰할 선수는 일라이자 마틴 선수입니다. 근육질의 몸매에 저돌적인 움직임을 보여주면서 효율면에 있어서는 좀 아쉬웠지만 몬스터 덩크 등 굉장히 볼만한 장면들을 많이 만들어냈습니다. 하지만 이 일라이자 마틴의 활약이 NBA에서까지 이어질 수 있을까, 이것이 첫 번째 당면 과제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일단 two-way 계약자이기도 하기 때문에 당분간은 905에서 실력을 가다듬을 것으로 보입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저런 돌격대장 타입의 선수를 좋아하는 터라 잘 이 압박감과 수준을 뛰어넘어서 랩터스에 call-up되기를 바랍니다. 콜린 머레이 보일 명불허전이었습니다. 평균 12.7득점에 6.3리바운드, 2.3스틸, 0.7블락을 기록을 했고요. 부상으로 첫 경기를 결장했음에도 불구하고 이어진 경기들에서 본인의 기량을 마음껏 뽐냈습니다. 장점인 수비 능력 역시 원없이 보여줬고요. 썸머리그의 big man들은 NBA보다 수준이 낮기는 하지만 big man에 대한 수비도 굉장히 깔끔했습니다. 그리고 썸머리그 마지막 경기에서는 20득점을 올리면서 팀 scoring 리더가 되는 등 공격에 있어서도 좋은 포텐셜을 보여줬습니다. 마지막으로 sophomore이지만 구력이 짧은 터라 루키로 분류해도 별 말이 없을 울리 숑세입니다. 평균 8.3득점, 4.3리바운드, 1.8스틸, 1.5블락을 기록을 했고요. 저는 굉장히 이 선수 놀랐습니다. 구력이 짧은 선수가 이렇게 수비를 잘하는 줄을 몰랐기 때문입니다. 일단 이 선수 운동 능력만 좋은 것이 아니라 수비에 대한 이해도도 굉장히 좋은, BQ도 좋은 선수였고요. 구력이 짧은 선수 특유의 어리버리함이 거의 보이지 않았습니다. 굉장히 만족스럽습니다. 이렇게 울리 숑세가 수비에서 굉장히 인상적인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아까 이야기한 캐슬턴이 경쟁에 밀려 방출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다음 주 예고입니다. 썸머리그이지만 우승은 선수들에게 큰 자신감을 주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왕 올라온 플레이오프 우승까지 가주기를 바라고요. 이렇게 썸머리그가 끝나면 약간의 휴식을 취한 뒤 트레이닝 캠프로 넘어갈 것으로 보입니다. 그 전에 트레이드가 있을 수도 있지만 랩터스가 트레이드를 할 가능성은 일단 희박해 보입니다. 트레이닝 캠프 예상하자면 유명한 선수 한 3명 정도가 초청을 받을 것 같고요. 그러면서 또 한 번 생존 경쟁이 프리시즌을 통해서 트레이닝 캠프 안에서 이루어지겠죠. 이번 시간 제가 준비한 자료 여기까지입니다. 좋아요, 구독, 댓글 모두 감사드리고 있고요. 다음 시간에는 더 재미난 자료 여러분들 찾아뵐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